충격. 평균 수명 시대에 80세도 못 넘긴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 4가지 습관 중 하나를 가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단순히 병 때문이 아닙니다. 장수 전문가들이 말하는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한 단명 습관 4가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오늘부터 바꾸세요. 첫째, 식사할 때 밥보다 국물을 고집했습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올리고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지름길입니다. 둘째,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았습니다. 고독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해롭습니다. 적극적인 관계 유지가 필수입니다. 셋째, 아침 식사를 대충 때우거나 거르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1만 보를 억지로 채우려 했습니다. 무리한 운동은 관절을 망가뜨립니다. 꾸준한 저강도 활동이 핵심입니다. 장수는 특별한 비법이 아닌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4가지 습관에서 벗어나 활기찬 100세 시대를 준비하세요. 내일의 건강한 습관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